안녕하세요. 리코입니다. 오늘은 아침, 저녁 언제라도 할 수 있는 가벼운 스트레칭을 준비했습니다. 자, 맨 처음에 앉아서 시행하실 거고요. 왔다 갔다 움직여 봅니다. 저는 허리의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살짝 사선으로 모습을 보여드릴 거예요. 자, 양손 그대로 무릎 위에 살짝 얹어주시고 팔꿈치 흔들흔들 어깨를 쓰겠다가 천천히 툭 떨군 느낌에서 홀딩. 자, 마시는 호흡에 고개도 살짝 드시고 가슴 끝선을 살짝 들어 올려주실 거예요. 자, 내쉬는 호흡에 허리 살짝 구부리면서 매달리듯이 팔은 쭉 펴주시고 고개를 숙여서 등을 C커브로 만들어 주실 거예요. 다시 한번 더 마시는 호흡에 가슴 쭉 들어 올리면서 등을 폈다가 내쉬는 호흡에 등 말고요. 배꼽 쳐다봅니다. 이렇게 세 번 더 이어갈게요. 다시 마시는 호흡에 가슴 쭉, 내쉬는 호흡에 후 어깨 힘 푸시고요. 둘, 마시면서 허리 쭉 세워줬다가 내쉬면서 허리 구부렸다가 한 번 더 갈게요. 마시면서 허리 쭉 펴주시고 내쉬면서 고개 아래로 후, 둘, 하나. 잘하셨어요. 천천히 세워주시고 양손 옆으로 그대로. 자, 손목을 크게 돌려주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 방향. 다섯, 넷, 셋, 둘, 하나. 자, 이번에는 주먹을 쥘 건데 엄지를 쏙 집어넣고 그대로 주먹을 칩니다. 자, 다시 한번 손목 서클. 하나, 손등이 약간 뻐근하죠? 둘, 셋, 넷, 다섯. 반대 방향. 다섯, 넷, 셋, 둘, 하나. 잘하셨어요. 다시 양손 펴시고 그대로 쭉 올라갑니다. 자, 기역까지 완전히 어깨가 달라붙도록 으쓱 하셨다가 내쉬면서 천천히 떨구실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위로 으쓱 올렸다가 천천히 내려주실 거예요. 한 번 더 위로 으쓱 쭉쭉쭉 허리가 길어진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내려주십니다. 자, 그대로 반대쪽 팔꿈치 감싸 안으시고요. 자, 팔꿈치 내리면서 목주름 피듯이 입술을 쭉 뽀뽀하듯이 천정으로 끌어올리실 거예요. 네, 고개 숙이시면서 이제 머리 뒤로 팔을 젖힐 거예요. 이때는 허리 구부러지지 않게 다시 한번 더 위로 쭉 허리는 쭉 핀 상태로 다시 아래로 호흡하시면서 입술은 살짝 물고 계실 거예요. 다시 한번 더 위로 쭉 올려주시고 목주름 시원하게 피세요. And 고개 아래로. 오케이. 자, 이 상태에서 양손 스크루바 아이스크림도 딱 펼치시고 뒤통수로 손바닥 밀어주시면 허리가 더 시원하게 펴지죠.
쭉쭉쭉쭉 늘렸다가 한 번에 툭 풀어주시면 됩니다. 잘하셨어요. 자, 이제 다시 내려갈 거예요. 한쪽 다리는 앞에, 반대쪽 다리는 쭉 뻗어주실 거고요. 왔다 갔다 움직여서 중심이 한쪽으로 쏠려 있으면 안 됩니다. 왔다 갔다 움직여 주시고요. 이렇게 그대로 뒷다리를 길게 뻗으셨을 때 정면으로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뒷다리가 빠져있지 않게끔 내 엉덩이에 쏙 담겨 있을 수 있게 도와주세요. 팔꿈치는 바닥에 하나하나씩 그대로 내려놓습니다.
뒷발목을 살짝 꺾어서 발가락 꼭 디뎌주시고요. 무릎을 쫙 펴면 엉덩이 아래 힘이 살짝 들어가실 거예요. 팔꿈치 바닥 밀어내서 등이 무너지지 않게 잡아주신 상태. 자, 그대로 어깨 내리고 엉덩이 살짝 골반이 들린 상태. 발꿈치 뒤로 밀면서 종아리 늘렸다가 앞으로 쭉 정수리 미실 거예요. 자, 이렇게 반복하시는 거예요. 앞뒤로 왔다 갔다 줄다리기 하듯이. 자, 뒤로 밀 때 후 내쉬고 앞으로 갈 때 마실 거예요. 시작. In, 후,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오케이. 마지막 기다리시고 엉덩이 살짝 들어주시고 유지. 셋, 팔꿈치 바닥 밀어내고 둘, 하나. 오케이. 전체 발등 내려놓습니다. 자, 그대로 살짝 한 걸음 앞으로 걸어가시고 뻗어진 쪽 무릎 먼저 한번 접어보세요. 자, 무릎에 햄스트링 지나지 않게 조심하시고, 자, 반대손 앞으로 쭉 뻗고 반짝반짝 하시면서 그쪽 발등을 잡아주실 거예요. 만약 잡히지 않으면 그냥 다리 내놓고 손만 넘깁니다. 잡히시는 분은 그대로 쭉 끌고 당기면서 시선을 다시 내 손등, 내 앞쪽을 쳐다보세요. 자, 내신호흡에 쭉 끌어당기시고 엉덩이 되지 않게 다시 한번 아랫배 바닥으로 후 눌러주실 거예요. 5초, 4초 유지, 3초, 2초, 마지막 1초. 잘하셨어요. 천천히 툭 풀어줍니다. 자, 살금살금 올라오셔서 뒷다리를 쓱 가져오셔서 앞으로 뻗어주시고, 앞으로. 그렇죠? 자, 앞으로 뻗어주시고 왔다 갔다 움직여봅니다. 자, 이제 저랑 마주보고 진행합니다. 자, 양손 머리로 flex, 발꿈치 밀어주시고 앞으로 멀리 내려가요. 자, 내려갔다 발바닥 잡아주십니다. 자, 발꿈치 밀어주시면서 허리 구부리지 않고 가슴 밀어주고 무릎을 조금 구부리더라도 허리를 쭉 펴주세요. 자, 저는 무릎을 펴겠습니다. 앞으로 후 내려가면 허리가 구부려지지 않게 5초 유지, 5, 4, 3, 2, 1. 자, 발등 쭉 밀어주시고 발가락 꼼지락꼼지락 발톱이 어떻게 생겼나 오늘 발가락 이쁜가 체크도 한번 하시고요. 자, 이제 발등 꾹 눌러주셨다가 고개 숙여요. 자, 내 발등 쓸면서 롤 up으로 올라오실 거예요. 쭈르르 올라오세요. 잘하셨어요. 그대로 이 다리를 옆으로 슉 벌리시면 사이드 스트레칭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양쪽 무릎이 나란한지 꼭 보셔야 되고 엉덩이가 이렇게 들려있지 않게 꾹 양쪽 좌골이 바닥에 붙어 있어야 됩니다. 자, 양손 옆으로 그대로 사이드 스트레치 내 발등까지 손바닥에 쭉 이어서 가실 거예요. 이때 팔 안쪽으로 천장 보기 가능할까요? 다시 왔다가 둘, 후 멀리 가면서 천장 한번 바라봐요. And 셋, 총 5번 진행하겠습니다. And 왔다가 둘, 가볍게 내쉬세요. 자, 마지막 갑니다. 자, 반대쪽 무릎 따라오지 않게 마음속으로 꾹 눌러야지 라고 생각할게요. 셋, 둘, 하나, 천천히 올라오시면 됩니다. 잘하셨어요. 자, 다리 통통통통통 접어오시고 반대쪽 이어갈게요. 다시 한번 반대쪽 다리 쭉 뻗어주시고 왔다 갔다 움직여 볼게요. 자, 앞쪽 무릎 구부리고 좌우로 왔다 갔다. 뒷다리가 빠져있지 않게 내 엉덩이도 쑥 들어갈 수 있게요. 자, 팔꿈치 바닥 디뎌줍니다. 자, 뒷발목 꺾어주시고 무릎 한번 쫙 폈을 때 엉덩이 살짝 뽕긋하게 이 엉덩이 밑에 힘이 조금 느껴지셔야 돼요. 자, 앞뒤로 흔들흔들 할 때 팔꿈치 무너뜨리지 말고 밀어준 상태. 앞뒤로 흔들흔들. 자, 뒤로 갈 때 후 내쉬기로 약속했죠. 가볼게요. 시작. And 앞으로 후 뒤로 하나 후 둘 and 후, 셋, and, 후, and. 마지막 뒤에 가서 기다립니다. 팔꿈치 바닥 밀어내고 3, 2, 1. 천천히 내려주세요. 발등 쭉. 자, 조금 더 상체 앞으로 가서 완만하게 기울기 낮춰주시고 반대쪽 뒷다리 쭉 접어주실 거예요. 자, 반대쪽 손을 반짝반짝 작은 별 가서 발등 잡았대요. 자, 끌어당기시면서 앞으로 후 갈 때 엉덩이 이렇게 들리지 않게 가볍게 골반 앞쪽을 펴주시면서 후 내려갑니다. 5초. 상체 좀 더 기울이고요. 4초, 3초, 2초, 1초. 오케이. 천천히 툭 놔주세요. 자, 그대로 쓱쓱 올라오시고요. 오케이. 그대로 뺑 돌려서 앞으로 보여주실 거예요. 자, 다시 반대쪽 발이 앞으로 오게 돼 있죠. 양손 머리로 V자. 어깨 으쓱했다가 귀 어깨 멀어져라. 자, 발꿈치 밀어주시고 앞으로 그대로 발바닥 낚아채로 갑니다. 발바닥 요로와 후. 자, 다시 엉덩이 왔다 갔다. 어깨 강하게 힘주지 마시고요. 발꿈치 끌어당기시면서 허리 핍니다. 그쵸? 무릎이 조금 구부려도 괜찮으니까 허리 너무 뻐근하지 않게 주의하셔야 돼요. 다시 한번 더 발꿈치. 자, 내려가시고 5초 유지합니다. 길게 호흡 내쉬세요. 후, 5, 4, 셋, 둘, 하나. 다시 발등 포인트. 자, 또 반대쪽 발가락을 어떻게 생각나요? 뻘끔은. 그쵸? 발가락 손에 안 드시면 발등, 정강이 어디든 좋아요. 예쁘게 한번 쓸어주시고 고개 완전 숙입니다. 후 내쉬고요. 천천히 올라오실 거예요. 또르렁 또르렁. 오케이. 자, 그대로 옆으로 살짝 커튼 열어주시고 왔다 갔다 움직여줍니다. 괜찮으시죠? <laughs> 네, 좋습니다. 자, 양손 옆으로. 자, 그대로 옆으로 갈 건데 뒤로 넘어지지 않고 내 다리 옆사선 앞쪽으로 살짝 가면서 시선은 천장 바라보시는 거. 그죠? 기억나시죠? 총 5번 갑니다. 시작. 후, 다리도 쓸어주고 하나. 넷, 올라오시고 둘. 천장 바라볼게요. 예, 내쉰 호흡에 멀리 셋. 예, 올랐다가 넷. 예, 자, 마지막 갑니다. 다섯. 멀리 가시고 하늘 바라볼 거예요. 자, 반대쪽 무릎 꾹 내리고 3초, 2초, 1초. 천천히 제자리. 잘하셨어요. 자, 반대쪽 다리 옆으로 축 펼쳐주고 왔다 갔다 한번 움직여 볼게요. 자, 안쪽 허벅지가 좀 시원할 수 있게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왔다 갔다. 자, 그대로 웨이브 한번 해볼 건데요. 머리부터 들어서 가슴 밀고 배가 쭉 밀어서 올라오는 웨이브. 자, 그대로 앞으로 한번 내려갈 거예요. 자, 내 코끝이 바닥으로 닿듯이. 자, 그대로 쭉 내려갔다가 쭉 코끝부터 올라오시면 돼요. 자, 이미지 상상하셔야 돼요. 갑니다. 5번. 하나, 올라오고 둘, 골반도 쓰면서 둘, 아주 입체적인 웨이브는 우리 몸에 유익해요. 셋, 그죠? 척추가 아주 부드러워져요. 넷, 자, 골반도 움직이시고, 자, 마지막 다섯, 오케이. 자, 아쉬우니까 사이드로도 하나, 멀리 갔다가 반대쪽도 둘, 그렇죠. 셋, 코끝이 무릎까지 내려갔다가 올라오시고 넷, 쭈쭈쭈. 느낌 있죠? 한 번 더 쭉 갔다 오세요. 자, 반대쪽까지 쭉. 오케이. 자, 마지막 앞으로 가서 기다리실 거예요. 자, 그대로 철퍼덕 떨으셔도 좋고 힘들면 손바닥 짚어주셔서 허리를 조금 펴주는 데 집중합니다. 숨 마시고 내쉽니다. 후, 안쪽 허벅지가 조금 살이 늘어난다. 아, 피부가 조금 당기는구나. 이 정도면 충분히 림프 순환에 도움이 됩니다. 자, 5초, 4초, 3, 2, 마지막 1. 오케이. 천천히 상체 이렇게 세워줍니다. 다리 똥똥똥똥똥똥똥똥 두두두두두두두. 잘하셨어요. 자, 엉덩이 왔다 갔다 움직여주시고요. 오케이. 자, 그대로 천천히 누워보면서 마무리할 겁니다. 자, 옆모습으로 보여드릴 거예요. 자, 앞으로 나란히 천천히 half roll back을 지나서 내려가 볼게요. 자, 아랫배 살짝 집어넣으시고 어깨 힘 빼고 천천히 배음으로 천천히 스무스하게 스무스하게 뒤에 뭐 부딪히는 거 없는지 체크하시면서 누워주실 거예요. 오케이, 잘하셨어요. 자, 무릎 세워주시고 왔다 갔다 움직여주시고 양손 머리로 깍지 끼실 거예요. 다리 좀 넓게 벌리세요. 자, 무릎 좌우로 왔다 갔다. 허리 주변, 허리 뒤에 그리고 골반 옆면을 가볍게 스트레치. 왔다 갔다 한 세트. 자, 연습 끝났죠? 시작해 볼게요. 하나, 왕복이 한 세트. 등이 너무 따라가지 않게 둘, 보폭 넓게 셋, 등짝은 따라가지 않고 넷, 마지막 한 번 더. 다섯. 잘하셨어요. 자, 센터로 돌아오시고 그대로 양손 풀어요. 자, 마지막 자전거 타기입니다. 자, 엉덩이 밑에 살짝 손바닥을 이렇게 얹어주시고 바닥에 깔아주시고요. 하나씩 다리를 얹어줍니다. 그쵸? 자, 그대로 천천히 다리를 아래 90도 내려주시고 그대로 잡아서 자전거 타기 하실 거예요. 하나, and, 둘, and, 셋, 등바닥 붙이고 넷, and, 다섯, in, 여섯, and. 골반 주변을 무릎 그리고 고관절을 충분히 쓸 수 있게요. 이번에 flex로 하나, and. 발꿈치 쭉쭉 밀면서 햄스트링 종아리 다 한번 느껴볼게요. 등바닥 붙이고 턱이 너무 들리지 않게 가슴으로 가볍게 당기고 and 일곱, 마지막 여덟. 잘하셨어요. 자, 두 다리 하늘로 살짝 엉덩이 들어서 으짜 밀어주시고요. 무릎 가슴으로 껴안습니다. 자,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이마를 무릎에 살짝 붙여볼 거예요. 자, 복부 수축. 자, 이때 내 무릎은 손바닥을 살짝 밀어줍니다. 어깨 끌어내리시고 복압을 살짝 느껴볼 건데 앞으로 쭉 민대 등은 뒤로 매달리듯이 다섯, 넷, 셋, 둘, 하나. 다시 누웠다가 다시 한 번 더 숨 마시고요. 내쉬면서 후, 내 다리에 내 상체가 끌어올라왔대요. 자, 내쉬고 등은 바닥에 붙이려고 노력하고 복부는 아래로 꾹 누르고 다리는 앞으로 탈출합니다. 자, 숨 마시고 내쉬기 후, 다섯, 넷, 셋, 둘, 하나. 오케이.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연습 끝났죠? 한 번 더. And, 후, 끌어당기고 무릎 앞으로 출발. 자, 와요. 자, 다섯, 넷, 셋, 둘, 하나. 오케이, 천천히 놓아줍니다. 자, 그대로 스트레치 쭉쭉쭉. 자, 시원하게 스트레치. 발가락 꼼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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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꼼지락. 발가락이 많이 움직이셔야 돼요. 꼼지락 꼼지락 쭉쭉쭉 좌우로 늘렸다가 and 천천히 툭 풀어주세요. 잘하셨어요. 자, 한번 일어나시고 정리하시고. 자, 오늘도 <laughs> 간단한 스트레칭으로 여러분들하고 운동했는데요. 아침, 저녁 어느 때나 언제든지 할 수 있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건강을 위해서 모두 모두 화이팅!